입니다. 이차함수 y는 x 플러스 a, x 마이너스 a의 그래프와 x축의 교점을 각각 ab라고 하자. 자, 두 점 ab에서 두 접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16일 때 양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두 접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라 그랬습니다. 자, 지금 그래프를 그려보면 자, x가 a일 때, x가 마이너스 a일 때 x축과 접하죠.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주면 여기가 마이너스 a, a라고 둘 수 있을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의 접선, 여기서의 접선. 그러면 요런 삼각형이죠. 요 삼각형의 넓이가 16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길이가 2a입니다. 그죠? 자, 2a인데 이 높이를 지금 모르죠. 높이를 찾아줘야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식이 y는 x제곱 마이너스 a제곱입니다. 교점을 찾기 위해서 접선의 방정식을 찾아줍시다. 접선의 방정식. 자, a, 0과 마이너스 a, 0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입니다. 자, y'은 2x죠. 그러면 x가 a일 때는 2a, x가 마이너스 a일 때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a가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접선의 방정식, 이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기울기 y는 2a x 마이너스 a가 돼요. 그러니까 식이 2ax 마이너스 2a 제곱이죠. 자, 그 다음 여기. 자, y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a x 플러스 a가 되고요. 마이너스 2ax 마이너스 2a 제곱이죠. 그러니까 이 점이 똑같아졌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2a 제곱인 거예요. 자, 이제 넓이식을 적을게요. 2분의 1 곱하기, 자, 밑변 2a 곱하기, 자, 높이가 얘입니다. 근데 이게 길이니까 플러스 바꿔주셔야 돼요. 2a 제곱. 약분하고 약분하면 a 세제곱은 8. 자, a는 2가 나오겠죠. 최종적으로 a는 2가 됩니다.